안녕하세요. 복지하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더욱 똑똑하게 정비된 통합공공임대주택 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복잡한 이름들 다 잊으세요. 이젠 공공임대가 하나로 통합됐습니다. 이제는 통합공공임대 하나면 끝. 통합공공임대주택은 다양한 공공임대 유형을 하나로 통합해 소득 수준에 따라 임대료를 차등 적용하고 최대 삼십 년까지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한 주거복지 제도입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신청할 수 있고 신청 자격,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한 번에 정리해 볼게요. 이 제도는 기존 공공임대의 복잡함을 없애고 소득 수준에 따라 임대료를 다르게 적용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하인 가구는 주변 시세의 삼십오 퍼센트 수준의 임대료로 살 수 있고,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가구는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됩니다. 이처럼 실제 부담 능력에 맞춰 임대료가 다르게 책정되어 경제적 여건이 열악한 가구는 더 큰 혜택을 받도록 설계됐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한번 입주하면 최대 삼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다는 사실. 자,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통합 공공임대주택의 기본 전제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여기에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특성에 따라 우선 공급 또는 일반 공급으로 분류됩니다. 먼저 소득 기준을 보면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는 우선 공급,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는 일반 공급으로 구분됩니다. 자산 기준은요. 총 자산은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자동차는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입니다. 공급 유형은 통합공공임대주택은 우선 공급자와 일반 공급자로 나눠집니다. 우선 공급자는 철거민, 국가유공자, 장기복무 제대군인, 북한이탈 주민, 다자녀 가구, 장애인, 비주택 거주자, 기초생활보장제도 급여 수급자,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고령자, 신생아 등입니다. 일반 공급 대상자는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고령자, 일반으로 구분됩니다. 여기서 우선 공급자와 일반 공급자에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고령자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선 공급 대상의 기준과 일반 공급자의 기준이 다르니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만약 내가 우선 공급 대상에 해당한다면 우선 공급 대상자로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엘에이치 청약센터 또는 마이홈 포털에서 현재 모집 중인 단지를 확인하고 온라인 청약 신청을 합니다. 서류 제출 및 자격 심사를 통해 청약에 당첨되면 계약 체결, 입주하면 끝입니다.
청약이 처음이신 분들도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어요. 이 제도는 단순한 임대가 아닙니다. 안정적인 거주, 합리적인 임대료, 나에게 딱 맞는 조건으로 내 집처럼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정부 주거 혜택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복지 혜택도 핵심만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하셔서 최신 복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모르면 못 받는 복지 혜택, 복지는 복지하우.